White is the color of flowers in springtime. Red the color of blood through my veins. Blue is the color of when you were leaving. Tell me, let me know what you feel inside. 'Cause you don't know me by name. You don't know me by name. It's like you don't know me by name anymore.
오늘 여기 오는 길에 안개가 진짜 많았거든요. 그래서 어, 배가 안 뜨면 어떡하, 어떡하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래도 출발은 하게 됐습니다. 굉장히 떨려. 그리고 좀 바람이 좀 부는 것 같아요. 바닷가라 그런가? 그리고 평일이라서 사람이 좀 없다 보니까 굉장히 한적합니다. 그래서 배값이 싼가? <laughs>
여기에 지금 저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늦게 벚꽃이 지는 곳이 장봉도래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오려고 계획을 한 거거든요. 근데 어저께 비가 와가지고 벚꽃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장봉도에 도착하겠습니다. 차량 차주분들께서는 승무원의 지시에 따라 하선해 주시면 대단히.
진촌 해변에 캠핑할 수 있는 차박지가 있어서 거기로 왔는데, 어, 우선 사장님이 안 보이셨고, 이렇게 자리 맡아서 캠핑하는 곳에 사람들이 몇 분 계셨는데, 어, 아이고, 이 바다를 전망으로 제 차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없더라고요. 어, <laughs> 사람들이 있어서 촬영을 못했고 그냥 다시 나오는 길입니다. 그래서 근처에 다시 검색을 해서 다른 해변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오늘 날씨 진짜 몽환적입니다. <laughs> 완전 안개 좌우. 아까 진촌 해변이라는 곳에 갔다가 자리가 좀 애매해서 그래서 한들 해변인가? 거기로 갔는데 거긴 또 공사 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지나가면서 봤던 음앙, 옹암 파라다이스라는 곳으로 왔는데 여기는 금토일밖에 운영을 안 한답니다. <laughs> 저는 장봉도에 오면은 당연히 차박을 좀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지금 박지를 못 찾고 있어요. <laughs> 조금 더 검색도 해보고 좀 둘러보고 해가 지기 전에 최대한 빨리 오늘 머물 곳을 <laughs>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우선은 차를 세울 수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지금 계속 가는 곳마다 다 차박이 안 되는데 어느 새로운 지형을 찾기에는 지금 여기 이 섬 자체의 안개도 너무 심하고 <laughs> 그래서 그냥 차 세울 수 있는 안전한 곳으로 왔습니다. 배도 너무 고프고 아, 더 이상 이동은 힘들 것 같아요. 배가 너무 고프다. 그리고 오늘 좀 추워요, 지금. 지금 여기 섬 온도가 한 십이 도 정도 되거든요. 근데 햇볕도 전혀 안 나고 이러니까 진짜 추워요. <laughs> 바지를 좀 갈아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좀 얇은 바지 입고 와가지고. 어.
저희 아빠 고향 친구분께서 이렇게 두릅을 보내주셨어요. 오랜만에 두릅튀김을 해 먹을 겁니다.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음. 두릅튀김 진짜 맛있어요. 음. 짠! 음, 두릅을 뭐 데쳐서 먹어도 되지만 이렇게 튀김으로 먹는 것도 정말 별미입니다.
맥주 안주로 좋아요. 아까 배에서 내릴 때부터 배가 고팠거든요. 근데 막 장소를 찾다가 좀 지쳐가지고 여기 도착해서는 그냥 잠깐 쉬었습니다. 그랬더니 진짜 지금 엄청 배고파요. 제가 지난 주말에 캠핑을 했어요. 그때 거기 캠핑했던 지역이 춘천이었는데 어, 낮에 너무 더워가지고 오늘 낮도 되게 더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좀 춥습니다. 두릅이 요즘 철이잖아요. 근데 진짜 마트에서 사려고 보면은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도 요 튀김이 먹고 싶어서 만들어 먹을 생각이 있었거든요. 근데 마침 또 아빠 친구가 이걸 보내주시는 바람에 입이 호강합니다.
음, 음, 고기 진짜 맛있다. 와우. <laughs> 음. 이번 캠핑은 좀 아쉬움이 있어요. 아무래도 가고 싶었던 그런 차박지에서 전혀 캠핑을 하지 못했고, 또 벚꽃도 벚꽃이 없는 건 아니에요. 확실히 지는 벚꽃을 예쁘게 보긴 봤는데 차도에 벚꽃이 많더라고요. 차를 세워서 촬영하기도 힘들고 해서 그냥 눈으로만 담았습니다. 아쉬움이 좀 있네. 여러분들이 벚꽃 구경하러 장봉도에 오신다면은 약간 드라이브 하면서 벚꽃 볼 생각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딱 벚꽃 아래에서 캠핑할 수 있는 곳은 못 찾았습니다, 저는. <laughs> 아쉬워. 음. 여기 할라피뇨 맛있습니다. 처음 시켜봤는데 오, 딱 제가 원하는 매콤함을 갖고 있는 할라피뇨예요. 맛있다. 음, 고기 너무 맛있어.
이제 얼음을 얼려서 먹으려고 제가 다이소에서 얼음 트레이를 샀습니다. 내일은 좀 날씨가 덥지 않을까 생각해 보면서 <laughs> 얼음을 한번 얼려볼게요. 아직은 날씨가 제법 추운 것 같아요. 그 히터를 켰더니 그래도 좀 따뜻해서 편안해졌습니다. 아까 좀 최대한 버티려고 했는데 <laughs> 춥더라고요. 저는 이만 잘게요.
음, 맛있어. 음, 요거 한번 만들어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달고나 라떼. 달고나가 약간 쌉싸름한 달콤함이 있잖아요. 그래서 맛있어요. 음, 음, 맛있다. 아니, 또, 또 안개가, 또 안개가 생겼네. 원래 이렇게 장봉도는 안개가 많이 끼는 곳인가? 근데 내일은 좀 맑은 것 같아요. 음, 내일은 날씨가 괜찮네.
오늘 하루 더 여기 있을까 합니다. 여기 이 자리에 있을 건 아니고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볼까 해요. 이대로 갈 순 없어. 뭔가 장봉도에 왔는데 장봉도에 온 것 같지 않은 느낌이랄까.
'Cause you don't know me by name. You don't know me by name. It's like you don't know me by name anymore. Some people say that the path you are choosing only leads to where.